뭐?
아, 근데 저 원딜러인데? 이런 거 그 정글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마체테 들고?
인정.
정글러 어디서 뭐하지? 아니, 우리 정글 뭐함? 아니, 저 이거 잘하는 거 같은데 이거? 근데 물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물을 먹으면 무식한 사람 되잖아요.
물을 와, 쉽지 않네.
어, 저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엄마 전화 좀 대신 받아줄래?
맞다, 지금 안 돼, 나 지금 안 돼.
아, 그래?
조금 바쁜 상태.
Hi 빅스비, 전화 받아줘.
손흥민 도마에 내려놓고 하라고 병신아.
여보세요? 여보세요?